다 같이 찬송가 268장, 이전 찬송가 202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을 우리 찬송하시면서 4월 20일 화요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268장, 이전 찬송가는 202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리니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구약성경 90페이지 출애굽기 7장 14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0페이지 출애굽기 7장 14절에서 25절, 출애굽기 7장 14절에서 25절 말씀을 우리 한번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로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너는 나일 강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 뱀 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네가 듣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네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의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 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 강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나일 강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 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나일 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나니라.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7장 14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완고한 고집 때문에 벌을 받는 바로, 완고한 고집 때문에 벌을 받는 바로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으로 가득 찬 사람, 그 고집 때문에 하나님께 벌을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바로와 같은 경우가 그런 사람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생각나는 대로, 자기의 고집대로 살다가 결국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결국은 많은 재앙과 어려움과 모든 것을 잃고 특별히 장자까지 죽는 고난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그 완고함에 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 설명합니다. 이 세상에 살다 보면 사람들이 악으로 가득 차서 마음속에 미움과 다툼으로 가득 차서 완고한 사람들에 관한 오늘 말씀입니다. 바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원인을 무엇 때문이라고 합니까? 오늘 본문 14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이 완강하여라는 히브리어는 카바드라는 단어인데 무거운 것이 내 마음을 가득 누르고 있다라는 것이 이 완강하여 혹은 무겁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다툼과 분쟁이 내 마음을 꽉 누르고 있으니까 그 무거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영적으로 악한 상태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 무겁다, 이 완강하다라는 말과 정반대되는 말이 신약에서 사용되어 있는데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3절 산상수훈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하는 이 가난하다라는 단어가 비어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받아들이기에 충분히 여유롭고 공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겁다라는 의미는 꽉 누르고 있고 내 마음속에 미움으로 가득 차 있다라는 거라면 하나님의 말씀, 복을 누릴 사람은 심령이 열려있고 사랑이 가득하고 하나님의 말씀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으로 가득 찬 사람은 상대방에게 말했던 것을 지키지도 않고 약속도 지키지도 않고 늘 자기 고집대로 뭐라 그러면 하겠다고 말은 하지만 늘 자기 고집대로 하는 완강한 사람들을 오늘 본문에서 강박한, 완강하여 라고 말합니다. 고집으로 완고해진 바로에게 하나님이 내린 첫 번째 재앙은 무엇인가? 오늘 본문 17절에서 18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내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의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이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내 손의 지팡이란 하나님의 지팡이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손의 지팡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지팡이를 들어서 뭐 나일강을 피로 만들겠다 이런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있는 강한 지팡이와 같은 능력을 오늘 본문에 보면 아론에게 19절에 보면 아론이 이 나일강에 손을 내밀거든요. 그처럼 모세와 아론에게 하나님께서 권능의 지팡이, 능력의 지팡이를 주실 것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은 이 부족한 목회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운 리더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능력을 줘서 우리는 부족하고 모세는 부족하고 히브리 종처럼 아무 쓸모없는 애굽 왕 바로에게는 그렇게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이 너희가 쓸모없어 보이는 이 영적 리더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엄청난 능력을 보내주시겠다라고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치면이라는 히브리어 나카라는 단어는 치명타를 가하다, 내리쳐 공격하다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징벌을 모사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애굽인들에게 모든 축복의 근원으로 신격화되었던 이 나일강을 친다라는 것은 그때 당시에는 모든 사물에 신적인 능력이 존재한다고 믿었던 범신론을 믿던 시대였기 때문에 나일강, 이 이집트 사람들에게 나일강도 하나의 신이 되어서 우리에게 풍요를 주는 신이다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집트 사람들이 섬기던 신을 고난을 주고 멸할 수도 있는 더 크고 능력 있는 신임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생명의 근원인 물이 피로 변한다. 이 의미는 뭐냐면 너희가 의지하는 생명, 너희가 의지하는 물질, 권세, 자기 지혜, 지식, 하나님께서 벌하시면 언제든지 피로 변하여 쓸모없는 존재로 바뀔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명령으로 아론이 나일강을 칠 때 어떻게 되는가? 오늘 본문 20절에서 21절에 보니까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 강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표현은 바울과 바로와 그 신하들의 목전에서 모세와 아론이 이 기적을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목전에서 행하지 않고 모세와 아론이 멀리서 이런 기적을 행해서 이런 기적이 일어나면 이 사람들이, 이 애굽 사람들, 바로와 그 신하들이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아, 우연히 되었다라고 했거나 아니면 뭐 자기의 신들이 이런 일을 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모세와 아론이 이 바로와 그 신하들 앞에서 직접 행하게 하셨다는 것은 뭐냐면 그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마치 엘리야 선지자가 많은 바알과 아세라상을 섬기던 신하들, 선지자들, 거짓 선지자들과 함께 대적하며 싸울 때에 엘리야 한 명이 모든 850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무찔러냈던 것처럼 오늘 모세와 아론 이 두 사람이 이 애굽에 있는 모든 신하들과 요술사들 앞에서, 바로 앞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수의 고기가 죽고 악취가 나니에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나일강은 더 이상 생명과 축복, 우리 나일강만 있으면 우리는 곡식도 많이 있고 물고기도 잡고 풍요를 누린다라고 생각했던 자기가 의지했던 그것이 하나님께서 징벌하니까 한순간에 다 사라지고 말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너무나 잘 알듯이 우리가 생각하는 지혜와 지식, 우리가 가지고 있던 물질과 건강, 하나님께서 주시면 한순간에 다 사라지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을 듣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바로는 자신의 요술사들도 같은 이적을 행하는 것을 보고 어떤 마음이 드는가? 오늘 보면 22절에서 23절에 보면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오늘 요술사들도 행하였다라는 이 표현이 뭐냐면 요술사, 오늘 마술사 같은 것인데 원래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은 기적이라면 이 마술사들은 손놀림을 통해서 상대방을 속이는 그런 일시적인 눈속임, 요 정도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에서도 보면 이단의 세력들, 거짓 세력들은 사도 바울의 그 서신서를 보면 계속해서 거짓 선지자들, 이단들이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분열하고 다투려고 하는데 이들의 술책은 뭐냐면 순간적으로 볼 때는 기도도 하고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는 것에서 막 가르치기도 하니까 대단한 것 같은데 이게 다 거짓 눈속임에 불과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보면 거짓 방언을 행하는 사람도 있고 거짓 예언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거짓되에 달하는 것이죠. 일시적으로는 속일지 모르지만 절대로 하나님의 능력과는 비교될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바로와 그 신하들의 마음을 살펴보니까 강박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애굽 술들의 그 조잡한 거짓된 것들을 통해서 보니까 바로의 마음은 너희도 대단치 않네, 우리도 대단하다라는 것을 이 거짓 속임수를 통해서 강팍해진 마음을 굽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오늘날로 따지면 고집 피우고 자기 의가 옳다는 것을 절대로 굽히지 않는 악한 사람들의 본성, 거짓 사람들의 본성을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경고와 징벌에도 이집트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하는가? 오늘 본문 24절에서 25절에 보면 애굽 사람들은 나일 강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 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나일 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나니라. 두루 파서라는 히브리어는 하파르 사빕이라는 단어인데 집요하게 파고들고 문제를 해결해 가려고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하고 지적하고 바로잡으려고 해도 자신들은 자기들의 살 길을 자기 스스로 찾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목회자나 교회 리더들의 말에 순종하지 않고 나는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겠다라는 이 거짓에 사로잡힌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그래서 첫째 재앙의 기간이 7일 동안 했다라는 것은 뭐냐면 충분히 하나님께 경고했는데 7일 완전한 이란 숫자거든요. 충분히 경고했는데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는다. 우리 요한계시록에 보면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일곱이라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충분히 너희들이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을 경고했음에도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하나님 마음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하나님의 그 경고에 돌아와서 회복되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경고, 지적들을 잘 깨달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